천상의 맛 카이막. 엄청 꾸덕한데? 야, 일로 올라와. 야, come on. 옳지. 됐어? 일로. 옳지. 굿자.
별이, 맘마 먹어야지. 맘마 타임. 별이, 별이 식탁에서 먹어. 옳지. 저녁은 부대볶음이에요. 부대찌개 아니고 부대볶음. 양파는 요즘에 청양고추보다 저는 이 할라피뇨가 괜찮더라고요. 마늘 다지기로 다져줄게요. 고춧가루, 고추장, 맛술, 간장 조금, 설탕, 피쉬소스 조금, 참기름도 조금, 후추.
양념 완성. 이거는 산수골 목장의 햄 이야기라는 햄인데 이 햄 맛있더라고요. 저는 스팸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스팸보다 덜 짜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자, 얘를 하게 이렇게 썰어줍니다. 햄이랑 소시지를 가지고 온 건데 이거는 옷델? 옷델에 그 부대찌개용 소세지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랑 제가 추가로 또 베이컨이랑 비엔나 소세지를 같이 넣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소세지랑 햄 종류가 세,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깍두기, 양배추, 이제 햄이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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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는 베이컨, 대파랑 할라피뇨, 그리고 이제 양념 조금씩 추가해 줄게요. 한꺼번에 넣지 말고 이 정도. 간 돼지고기. 제가 부대찌개 꼭 넣는 재료가 있는데 베이크빈이에요. 김치, 사골 육수를 조금 넣어줍니다. 그 한쪽으로 쏠리니 육수가. 우와. 라면 사리. 우와. 불을 꺼주겠습니다. 짠! 아, 라면부터. 우와. 음. 음.
깍두기. 우, 뜨거워. 음. 아, 뜨거워. 너무 뜨거워.
음. 음, 눈부셔. 서리 까까? 까까 없지롱. 엘랑엘랑엘랑. 어떤가? 까까? 먹고 까까 먹고요. 언니는 빵 먹고요. 어제 오면서 이 스틸 삼공일이라는 카페에서 사가지고 온 빵이에요. 이거는 옥수수 깜빠뉴. 중앙을 잘라서, 우와, 안에 이렇게 되어 있어. 옥수수 깜빠뉴. 깜빠뉴 치고 되게 부드러워. 먹어볼까? 음, 빵은 이렇게 잘라서. 우와! 여기 불이 더 세구나, 이쪽이. 오늘의 아침은 이게 카이막이에요, 카이막.
백종원 선생님께서 천상의 맛이라고 하셨죠. 그래서 저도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이게 튀르키예에서 즐겨 먹는 치즈도 아니고 버터도 아닌 그 어디 중간쯤 되는 그런 맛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주로 이제 빵에 많이 발라 먹더라고요. 이 꿀이랑 같이. 이것도 와디즈 펀딩에 나왔더라고요. 카이막. 그래서 에스프레소 슈트 이것도 같이 이렇게 카이막을 만든 그 우유로 만드는 건가? 아무튼 그 에스프레소를 탄 잔 이렇게 흔들어서 여기 밑에 이 카이막이랑 같이 꿀도 같이 보내줍니다. 주로 이 카이막을 꿀이랑 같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순수함 그 자체. 저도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와! 와, 되게 제형이 엄청 꾸덕한데? 카이막도 카이막마다 다른 것 같더라고요. 조금 느낌이. 일단 얘는 엄청 꾸덕꾸덕합니다. 음, 와, 이거 엄청 쫄깃쫄깃한 느낌이야. 꿀 색깔이 너무 무색 아닌가? 맛을 한번 봐야겠죠? 꿀 이렇게 해서 빵에 한번 발라서. 으. 음, 맛있긴 한데 이게 뭔가 되게 특별한 맛은 아니고 진한 생크림에 꿀 뿌린 느낌? 음. 진한 우유에 에스프레소 탄 맛. 자, 이번에는 옥수수 깜빠뉴에 발라서. 파리. 자, 간식 먹어. 천상의 맛은 아닌데? 구독, 좋아요. 이제 집에 가요. 다 했어요.
어.